네, 선수 여러분들 녹색 선 끝에 바이크 칠에 맞춰 서주시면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선수 여러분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가번호 149번 SS 스포츠탑팀의 김종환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1번 머슬앤피플 이기훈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2번 머슬몽키짐 김도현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3번 인천대학교 김건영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4번 라이미티니스 이상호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5번 AR 퍼스널 트레이닝 한정훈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6번 머슬앤피플 고홍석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8번 스파이크짐 박형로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159번 JS 바디핏 이기호 선수입니다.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154번! 154번 화이팅!
back double bicep, back lat spread, side tricep, Abdominal 차이.
154번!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전국체전 1차 선발전 진행을 하겠습니다. 선발전에 참가한 선수 두 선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 여러분들은 오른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자 일반부 밴텀급 전국체전 1차 선발전에 참가한 두 선수는 무대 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222번 인천시설관리공단 임정섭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223번 과천스포츠클럽 조민규 선수입니다. 네, 이 두 선수는 전국체전 1차 선발전에 참가를 한 선수입니다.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Back lat spread. Abdominal 차이. Post down. 네, 감사합니다. 선수 여러분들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들 위치를 바꿔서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 여러분들 마주 보시고요. 예, 좌우양하시고 앞 선수를 따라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 선수를 따라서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double bicep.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Abdominal 차이. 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좌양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